검사라는 사실이 부끄러운 적이 많았다며 권력의 시녀가 된 검찰을 비판하고 검사복을 벗었던 백혜련이 14년 만에 다시 검찰과 사법제도의 심장부로 돌아왔다. 지난 4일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당내 검찰 언론 사법개혁 특별위원회를 설치하며 백혜련을 사법개혁 특위 위원장으로 발탁했다. 백혜련은 1967년 전라남도 장흥에서 태어났고 고려대학교 사회학과 재학 시절 학생운동과 노동운동에 뛰어들었다. 1989년 소비에트 사회주의 몰락으로 운동권의 고민이 깊어지자 그는 결혼과 함께 사법시험 준비를 시작해 1997년 제39회 사법시험에 합격했다. 2000년 수원지검 검사로 임용된 백혜련은 곧 주목받는 수사검사로 떠올랐다. 특히 2007년 서울중앙지검 재직 시절 삼성물산 재개발 비리 의혹을 파헤치며 화제를 모았다. 이때 활약상은 2008년 MBC 드라마 아현동 마님의 모델이 되기도 했는데 드라마 작가 임성환 씨가 백 검사를 비롯한 형사 8부 검사들과 함께 지내며 취재해 시나리오를 완성했다. 2016년 제20대 총선에서 마침내 수원을에서 당선의 영광을 맛봤고 이후 21대, 22대 총선에서도 연속 당선되며 현재 삼선 국회의원으로 활동하고 있다.